지난 이십사일 강남구 보건소에서 인도 고위공무원 한국 방문 연수가 있었습니다. 이번 연수는 강남구의 발전된 공공보건의료 서비스를 인도 고위공무원 방문단에게 안내함으로써 한국과 인도 간 우호관계 증진을 도모하고 글로벌 의료관광의 메카 강남구의 위상 제고에 기여하고자 진행됐는데요. 인도 고위공무원 삼십 명과 인솔자가 먼저 강남구 보건소 시설 전반을 둘러본 후 보건소에 대한 소개를 듣고 보건소장과의 대화가 진행됐습니다. 이번 방문을 통해 한국의 경제발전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인도의 경제와 사회 발전을 위한 공무원 정책 역량 강화에 많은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.